아줌마,
아니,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?
아줌마, 죄송해요.
죄송해?
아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너 지금 죄송하다고 했니?
아무리 그렇다고 어떻게 제 앞에서 이러실 수가 있어요?
나 이제부터 웃는 낯으로 박씨 못 봐요.
제발 말로 하세요, 말로. 어떻게 자식 키우시는 분이 제 앞에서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?
너 그 입으로 나한테 뭐라 그랬어? 효준이랑 결혼할 생각 없다며? 왜? 민수청년 재벌 후손이라 너 같은 거하고 결혼 못한다고 하디? 그래서 이참에 우리 효준이 쪽으로 방향을 돌렸어?
아줌마,
남이 버린 여자나 걷어주라고 내가 아들 키운 줄 알아?
아줌마, 나가서 얘기하세요.
아니, 여기서 해야지. 널 이렇게 앙큼하게 키운 네 아버지 앞에서 해야지. 날 잘못 건드렸다가는 무슨 꼴을 보게 되는지 네 아버지가 똑똑히 봐야지.
아줌마, 나가서 얘기하시자고요.
한마디만 더 해라.
아주머니, 아주머니, 제발, 제발 말로 하세요. 말로. 제발 말로 하세요. 제가 제대로는 못 키웠어도 애지중지 키운 아이입니다. 제발 저를 봐서라도 우리 순정이 좀 측은하게 여겨주십시오. 제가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발 우리 순정이 좀 불쌍하게 생각해 주십시오. 아주머니, 제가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
아빠.
부탁드립니다. 제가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
박씨가 나 좀 봐줘요. 박씨가 나 좀 사달라고요. 박씨가. 제발 봐달라고요. 제발. 제발. 제발 봐달라고요.
두 사람에게 묻고 싶은 게 있어서 불렀어. 단도직입적으로 묻지. 민수, 너 정말 원장 딸이랑 결혼할 생각이 없는 거냐?
예.
이유가 여기 있는 박양 때문이냐?
저는 순정 씨를 사랑합니다. 다른 사람과 결혼 같은 건 생각하지 않습니다.
그러면은 이번엔 박양에게 묻지. 박양도 우리 민수와 결혼할 생각인가?
전 민수 씨와 결혼할 생각 없습니다.
결혼할 생각이 없어? 아, 넌 상대가 결혼할 생각도 없다는데.